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남성분들이 어딘가 모르게 놓치고 있던 단 하나의 포인트를 함께 탐색해 보려고 합니다. 이 한 가지 핵심만 정확히 이해하고 섬세하게 건드려준다면 여러분의 밤은 물론 그녀와의 깊은 교감 또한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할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 제가 어떤 중요한 내용을 풀어낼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잠시 시간을 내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여러분의 노력이 항상 어딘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주었다면, 혹은 최선을 다했는데 왜 반응이 이렇지? 라는 의문을 품었다면 그것은 아마 여러분이 정확한 스위치를 찾지 못했거나 그녀의 몸과 마음에 맞는 가장 이상적인 접근법을 몰랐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센 곳, 가장 직접적인 자극만을 주려 애쓰시는데 때로는 이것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복잡하고 어려운 공략법이 결코 아닙니다. 대신 깊은 신뢰와 이해를 바탕으로 그녀의 가장 민감하고 은밀한 세 지점을 섬세하게 어루만지는 이른바 느림의 기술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할 겁니다. 이 핵심 원칙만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기고 꾸준히 적용한다면 나이와 상관없이 그녀의 감각을 최고조로 이끌어 올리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이는 단순한 육체적 쾌락을 넘어선 깊은 교감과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성의 흥분을 진정으로 깨우는 근본 원칙은 사실 딱 다섯 가지로 명확하게 요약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섯 가지 황금률은 모든 섬세한 터치와 기술의 가장 기본적인 바탕이 되며 이를 이해하는 것이 성공적인 교감의 첫걸음입니다. 바로 정확한 지점, 충분한 예열, 느린 속도, 얇은 압력, 그리고 긴 멈춤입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원칙을 기억해 주세요. 많은 남성분들이 범하는 흔한 실수는 바로 이 다섯 가지 중에서도 특히 느림과 멈춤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너무 조급하게, 너무 빠르고 직접적으로만 자극하려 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오히려 그녀의 몸을 긴장하게 만들고 깊은 수준의 흥분에 도달하는 것을 방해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신뢰입니다. 그녀가 여러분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상태에서는 몸의 긴장이 풀리기 어렵고 이는 곧 깊은 흥분에 도달하기가 매우 힘들다는 의미입니다. 그녀와의 친밀한 관계를 시작하기 전 안전과 동의에 대한 약속을 명확히 하고 이를 꾸준히 지키는 것이 사실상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예열 과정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녀가 여러분의 터치에 완전히 마음을 열고 몸을 편안하게 맡길 수 있도록 신뢰는 그 어떤 육체적인 성감대보다도 더 중요하고 강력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신뢰는 모든 감각을 깨우는 가장 근원적인 스위치입니다. 외부 환경을 섬세하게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그녀의 감각의 문을 훨씬 더 쉽게 열어줄 수 있습니다. 마치 좋은 요리를 위한 완벽한 식탁 세팅처럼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명은 따뜻한 색으로 은은하게 낮추고 너무 밝거나 자극적인 빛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방 온도는 약간 높여서 그녀의 몸이 차가운 기운에 긴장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완될 수 있도록 준비해 보세요. 몸의 근육이 편안하게 풀리면 감각은 더욱 예민해집니다. 작은 베개 하나를 무릎 사이에 끼우는 사소한 준비는 골반의 안정감을 주어 그녀의 감각 집중력을 한층 더 높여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섬세하고 작은 배려들이 모여 그녀의 편안함을 극대화하고 여러분의 터치를 온전히 그리고 깊이 받아들일 준비를 돕습니다. 준비된 환경은 그녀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여러분의 손은 그녀의 감각을 깨우는 가장 중요하고 섬세한 무기가 되어야 합니다. 이 무기는 강력하기보다는 부드럽고 정교해야 합니다. 먼저 손톱을 짧게 다듬고 거친 각질이 있다면 깨끗하게 정리하여 부드러운 손길을 준비하는 것은 그녀에게 여러분의 세심함과 깊은 신뢰를 전달하는 매우 중요한 행위입니다. 그녀는 여러분의 손길에서 존중을 느낄 것입니다. 또한 수용성 윤활제는 필수입니다. 하지만 차가운 윤활제는 오히려 몸을 움츠러들게 하고 긴장을 유발할 수 있으니 반드시 사용 전 여러분의 체온으로 따뜻하게 데워서 사용하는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건조함은 나이와 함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변화이니 윤활제 사용을 결코 부끄럽게 생각하거나 주저하지 마세요. 이는 그녀에 대한 깊은 배려이자 여러분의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는 현명한 태도입니다. 충분한 준비는 그녀의 감각을 폭발시키는 전제 조건입니다. 본격적인 예열은 그녀의 옷 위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는 그녀의 몸과 마음에 충분한 예고를 주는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성적인 버튼을 바로 누르려 하거나 특정 부위를 직접적으로 자극하려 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대신 여러분의 넓고 따뜻한 손바닥 면적으로 그녀의 몸에 부드러운 체온을 전달하며 그녀의 감각 회로 전체를 서서히 켜나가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아직 손가락 끝에 섬세한 터치가 등장할 때가 아닙니다. 오직 여러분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감싸기로 그녀에게 존중의 진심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옷 위에서 느껴지는 따뜻하고 은근한 손길은 그녀의 긴장을 풀어주고 다가올 더 깊은 교감을 위한 안정적인 토대를 마련해 줄 것입니다. 이렇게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몸 전체의 감각을 부드럽게 깨워주세요. 이 예열 과정은 그녀가 여러분의 다음 터치를 자연스럽게 기대하도록 만드는 마법과도 같습니다. 여러분의 손길이 그녀의 감각과 깊이 연결되려면 그 속도는 그녀의 호흡 길이에 맞춰야 합니다. 마치 춤을 추듯이 그녀의 숨결과 하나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녀의 숨이 길고 깊어지면 여러분의 손은 더욱 느려져야 합니다. 반대로 그녀의 숨이 짧아지거나 잠시 멈칫하는 순간이 오면 여러분의 손길도 잠시 멈춰야 합니다. 여기서 멈춤은 단순한 정지가 아닙니다. 이는 가장 강력한 흥분 유발 장치이자 다음 움직임에 대한 강렬한 예측을 불러일으키는 마법 같은 기술입니다. 멈춤을 통해 만들어지는 이 예측은 그녀의 집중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며 그 집중력은 쾌감을 더욱 길고 강하게 유지시켜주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녀의 몸이 여러분에게 보내는 미묘한 신호에 세심하게 집중해야 합니다. 그녀의 허벅지가 모이거나 골반이 미세하게 들리는 반응이 올 때, 바로 그 신호가 왔을 때만 다음 단계로 아주 조금 섬세하게 이동해야 합니다. 그녀의 몸이 준비되었을 때만, 그리고 그녀의 비언어적인 신호에 맞춰 움직이는 것이 진정한 느림의 기술이자 그녀와의 깊은 교감을 이끄는 핵심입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단순한 자극을 넘어선 교감의 예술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흔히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첫째, 처음부터 클리토리스의 정중앙을 직접적으로 누르는 실수입니다. 이는 그녀에게 불쾌감이나 통증을 유발하여 흥분을 꺾을 수 있습니다. 둘째, 속도를 무조건 올려 돌파하려 하는 실수입니다. 흥분은 빠른 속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느리고 섬세한 자극 속에서 점진적으로 증폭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셋째, 마찰만 강하게 주고 멈추지 않는 실수입니다. 멈춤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흥분 유발 장치인데 이를 활용하지 않는 것은 큰 손실입니다. 이 세 가지 실수는 그녀의 흥분을 순식간에 끊어버리는 주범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패턴으로 움직여야 그녀를 황홀경으로 이끌 수 있을까요? 최종 패턴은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아주 느리고 섬세하게 순환하는 것입니다. 대음순과 소음순 사이의 경계선에서 시작하여 천천히 흐르듯 얇은 삼각구역으로 미끄러지듯 넘어갑니다. 그 다음 클리토리스 포피 자리로 이동하여 아주 작은 원을 그립니다. 그리고 다시 경계선으로 돌아와 이 패턴을 아주 느리게 반복합니다. 익숙해지더라도 속도를 절대 올리지 마세요. 느림이야말로 그녀의 쾌감을 가장 깊고 풍부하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이러한 느린 순환을 세 번째 반복할 때 클리토리스 중심부를 단 한 번 스치듯이 통과시키는 것이 허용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절대 누르지 않고 오직 스치듯이 지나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스친 다음에는 곧바로 멈춰서 다음 호흡을 기다려야 합니다. 멈춤은 그녀의 몸에 강력한 기대를 불어넣고 이 기대감이 그녀의 흥분을 폭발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멈춤의 미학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와 함께 찾아오는 신체적 변화는 결코 친밀한 관계의 장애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섬세한 배려와 이해를 통해 충분히 극복하고 더욱 깊은 교감을 이룰 수 있는 변수들입니다. 시니어 커플들을 위한 현실적인 배려 팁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만약 관절이 불편하여 손끝으로 섬세한 자극을 주기가 어렵다면 손끝 대신 손바닥의 넓은 면이나 손등을 더 자주 활용해 보세요. 손바닥이나 손등으로 부드럽게 쓰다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따뜻한 온기를 전하고 감각을 깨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온기를 전달하고 부드러운 접촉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허리가 불편한 경우에는 옆으로 나란히 누워 무릎 사이에 부드러운 베개를 끼우는 자세가 가장 편안하고 좋습니다. 골반이 안정되면 그녀의 감각이 훨씬 더 선명하게 느껴지고 이는 더 깊은 몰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윤활제 사용은 시니어 커플에게 있어 지극히 자연스러운 배려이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건조함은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이므로 이를 부끄럽게 생각하거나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윤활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옷 위에서 부드럽게 방향을 알리고 그 다음에는 속옷 위로, 마지막에는 피부 위로 천천히 이동하며 그녀를 점진적으로 익숙하게 만드세요. 피부 위에서는 앞서 설명한 작은 원 그리기와 길게 유지하는 멈춤 기술을 적절히 섞어 활용하면 좋습니다. 만약 그녀가 특정 약을 복용 중이거나 혹은 관계 중에 심박수가 빨라지는 기미가 보인다면 즉시 속도를 더 낮추고 부드러운 터치로 전환해야 합니다. 긴 호흡과 긴 동선을 유지하며 짧은 포인트 자극과 부드러운 어루만짐을 번갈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그녀가 어지러움을 느끼거나 불편해한다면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물을 마시게 하는 등 충분히 쉬도록 해주세요. 편안함이 가장 중요하며 편안함이야말로 진정한 흥분의 가장 튼튼한 바탕이 됩니다. 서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기가 쉽게 꺼지는 경우가 있다면 목표를 삽입 중심에서 감각 중심으로 미세하게 조정하는 것이 현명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위한 핵심입니다. 클리토리스 주변과 경계선, 얇은 삼각구역 등 앞서 설명한 핵심 감각 지점들만을 섬세하게 자극하는 것만으로도 그녀의 몰입은 충분히 최고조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삽입만이 성관계의 전부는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섬세한 터치와 깊은 교감만으로도 육체적, 정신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대화는 짧고 구체적으로 그리고 그녀의 감각에 집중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 좋아? 조금 더 세게 해볼까? 지금 속도 그대로 괜찮아? 와 같은 간결한 질문들이면 충분합니다. 이러한 질문들은 그녀의 성적 반응을 긍정하고 확인하는 것이며 이는 여러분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용기를 주는 중요한 피드백이 됩니다.
그녀의 반응에 귀 기울이고 소통하는 것이 깊은 교감의 시작입니다. 흔히 나오는 치명적인 실수들을 다시 한번 강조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처음부터 클리토리스의 가운데를 강하게 누르는 실수입니다. 중심 자극은 가장 마지막에, 그것도 아주 가볍게 스쳐 지나가는 방식으로만 허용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속도를 무작정 올려서 돌파하려 하는 실수입니다. 흥분은 빠름이 아니라 오히려 느리고 섬세한 움직임 속에서 점진적으로 증폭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강한 마찰만 주고 멈추지 않는 실수입니다. 멈춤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흥분 유발 장치이며 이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그녀의 잠재된 쾌감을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실수는 그녀의 흥분을 순식간에 끊어버리는 주범이므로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실수들에 대한 해결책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여성 성기의 주변부부터 천천히 깨우고 속도는 의도적으로 더 낮게 유지하며 결정적인 순간에 충분한 멈춤을 두는 것입니다. 압력은 항상 얇게 유지하고 미세한 압력 변화를 통해 자극의 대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강한 압력은 그녀의 감각을 마비시키고 긴장하게 만듭니다. 섬세함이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왜 중간에 멈춤이 그토록 필요할까요? 멈춤은 단순히 동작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강렬한 대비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대비는 다음 움직임에 대한 그녀의 강력한 예측과 기대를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예측과 기대는 그녀의 집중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최고조에 달한 집중력은 쾌감을 더욱 길고 강하게 유지시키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스치고 멈추고 다시 스치는 이 패턴이 그녀에게 가장 강력하고 짜릿한 전율을 선사하는 것입니다. 멈춤은 쾌감의 증폭기입니다. 마무리는 절대 갑작스럽게 해서는 안 됩니다. 급작스러운 마무리는 그녀에게 불쾌감과 허탈감을 남길 수 있으므로 충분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관계가 끝난 후에는 그녀의 몸을 부드럽게 안아주어 서로의 체온을 천천히 맞추세요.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안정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 한 잔을 나누어 마시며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세요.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행위를 넘어선 깊은 교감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때 그녀에게 오늘 좋았던 한 지점을 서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아까 경계선 자극이 정말 좋았어 라거나 다음엔 조금 더 느리게 움직여주면 더 좋겠어와 같은 두 문장이 다음 만남을 더욱 깊은 기대감 속에 예약하고 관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핵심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클리토리스는 절대 바로 누르는 버튼이 아닙니다. 먼저 포피 자리로 부드럽게 원을 그려 예열하세요. 그 다음 얇은 경계선을 따라 섬세하게 흐르며 그녀에게 존중을 전달합니다. 이어서 얇은 삼각구역에서는 미세한 대비와 긴 멈춤을 통해 극도의 감각을 깨웁니다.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아주 천천히 순환하고 오직 한 번만 중심부를 스치듯이 통과하면 됩니다. 항상 느리게, 항상 얇게, 그리고 항상 정확하게 움직이세요. 그녀의 숨이 잠깐 멈추는 바로 그 찰나에만 다음 지점으로 이동하는 이 규칙이 그녀의 흥분을 마지막 한계까지 끌어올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손끝은 여전히 강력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정확한 지식과 섬세한 기술을 아는 순간 여러분의 밤은 다시 활기차게 시작됩니다. 그녀의 감각을 깨우는 것은 곧 여러분의 자신감을 되찾고 더욱 충만한 관계를 만드는 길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소중한 방법들을 여러분의 삶에 실제로 적용하고 실천하실 분들은 댓글에 숫자 일 또는 삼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남긴 그 한 줄의 댓글이 다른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밝히고 용기를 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활력 넘치는 밤과 자신감을 오래도록 지켜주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내일 밤이 오늘보다 훨씬 더 뜨겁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꾸준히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